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기존 계정 무과금 총사, 이제 파템 장비 맞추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쨌든 신관의 로브와 신관의 망토를 맞추면서 엠틱셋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좀 사냥이 좀 효율이 올라간 상태고, 또 이렇게 보면은 이제 방어력도 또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기존에는 각인 장비 상자만으로 파템을 맞춰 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림의 일기장 이벤트가 진행을 하면서 오림의 일기장으로 이제 신관의 로브와 신관의 망토를 좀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무과금러 분들이 굳이 과금을 해서 희귀 제작비 버스를 구매해서 할 필요 없고 그냥 천천히 하시면서 70레벨 만드시고 오림의 일기장으로 하나둘씩 만들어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과금러가 파템 맞출 때 오림의 일기장하고 그리고 각인 장비 상자로 맞추면 과금 없이 파템까지는 그냥 쉽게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뭐 민티나 아니면 민부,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파템 무기 정도까지 이제 맞춰 보려고 합니다. 이제 천천히 좀 마음을 먹고 해서 파템 장비를 한번 또 맞춰서 다음 주에는 또 어느 정도 맞추고 또 레벨업은 어느 정도 했고 또 요런 얘기를 하면 또 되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요렇게 맞추면 되는데 총사 클래스가 좀 마방 자체가 조금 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막상 이거를 입히고 나니까 드는 생각이 신관의 망토가 아니라 차라리 좀 은망 쪽으로 입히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총사 캐릭 자체가 더블 샷을 쓰지 않으면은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사냥 효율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엠틱셋을 꼭 맞추고 더블 샷으로 좀 사냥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매크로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마나 체인저 같은 거를 써서 하면은 되지만, 대부분들의 직장인들이나 뭐 아니면 일반 유저 같은 분들은 뭐 계속 컴퓨터를 계속 켜놓고 매크로를 돌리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핸드폰에서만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처럼 게임을 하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금 제가 레벨업을 지금 제대로 못한 게 TJ2배이벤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몽환의 섬을 지금 제가 돌릴 수 있는 캐릭터가 총 4개라서 몽환의 섬만 8시간을 <laughs> 지금 돌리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총사 캐릭을 잘 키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뭐 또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은 총사 캐릭 키우는 거를 조금 천천히 키우더라도 몽환의 섬이나 아니면 다른 이벤트가 있는 거를 먼저 챙겨놔야 됩니다. 어쨌든 이게 이벤트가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아데나를 이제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요번 이벤트 동안에는 이벤트를 다 해서 취할 걸 다 취하시고 이제 다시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은 총사 캐릭을 레벨업을 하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각인 장비 상자나 70레벨 이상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오림의 일기장을 통해서 또 파템으로 이제 또 한번 장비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신관의 망토와 신관의 로브를 했는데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은 무기를 맞추는 게 <laughs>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버림받은 자들의 땅이나 이런 데서 또 희귀방어구 제작비 버스를 먹으면 또 방어구는 해결이 되는 건데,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오림의 일기장을 통해서 얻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선은 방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엠틱셋을 맞췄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엠틱셋을 할 수 있는 뭐 신관의 망토 하나에다가, 신관의 로브 하나에다가 파템 무기를 <laughs> 얻는 게 조금 더 낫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좀 듭니다. 저는 어쨌든 좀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실수를 뭐 반복적으로 하지 않고 하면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무과금은 파템을 맞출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만약에 기존 계정에 뭐 70레벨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시는 분들도 천천히 하십시오. 어차피 천천히 해도 다 맞출 수 있기 때문에 70레벨이 되면 뭐 2, 3주에 하나씩 어쨌든 뭐 오림의 일기장을 만들어서 파템이 하나씩 생기고 각인 장비 상자를 오픈하면서 또 랜덤적으로 또 얻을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이 게임에 과금을 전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천천히 하면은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과금을 하면 좀 편하게 게임을 하지만 무과금이면 조금 시간을 들이고 그렇게 해도 어쨌든 게임을 진행하는 데는 문제는 없다라는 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또 다음 주 동안 또 열심히 해보고 또 알게 되는 상황이나 특이점들이 있으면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